여기 농장이 스카이 딸기 농장이랍니다. 스카이. 네. 자, 순천을 마치고 요 보성으로 왔습니다. 보성면 보성군 조성면. 조성면 맞지? 맞네, 조성면. 보성군 조성면 용전리에 왔습니다. 용전리. 다 낀 갈라줘야지.
많이 올리면 안 되고 조금만 더 나와줘야 되거든요. 건물이 한 10m 정도, 20, 15m 정도 이 정도만 올리면.
이쪽에 채인 것이 여기서 채인 거요?
이제 거기서 나왔는 거기서 채이는 게 아니고, 한마디로 말해서 여기서 다 빼내야 될 건물이 못 빠지니까 여기 양이 많아져서 이쪽에 와서 채이는 거지. 이쪽 저쪽이 없습니다. 어차피 이게 잘라서 다시 내려와서 다시 이제 유턴해 가지고 저 안에서 다시 내려오게 돼 있거든요.
유턴하고 다시.
근데 이제 저희 거는 잘라서 나오지만은 이거는 한번 집어넣을게요.
그래.
쟤는 못 자르니까 제대로 건물이 계속 저기서 반복해서 순환해서 이제 돌아와야 되는데, 여기 돌아오는 걸 거의 다 빼내야 되거든요. 못 빼내고 양 바깥으로 못 나오고 안에 머물러 있는 거라 계속. 그게 한번 빼봐. 여기 사장님 거 뺐는 거 한번 빼내려봐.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 쳐 있다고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laughs> 예. 여기 이제 원래 풀일 때는 내리고, 이게 풀일 때는 내려야 됩니다. 서리를 두 번 이렇게 고실하시면 올려야 되고, 오히려 지금 내년에 조벼 푸른별 빌라 하면 내려줘야 돼요. 원래
보리 빌 때는 내려야 돼요?
보리가 어떤지는 모르겠네.
많이 비지는 않을 건데.
보리집이, 예, 그러면 좀 내려가지고 쓰시다가 한번 이거 보세요. 이거 달아놓고 나면 틀리니까 이걸 안 올려도 될 수 있거든요. 예, 본인들 이제, 왜냐면 이게 조정하게 돼 있어. 이거를 행틀이라 하거든요. 이걸 지금 이거 올리는 상태입니다. 날개를 올리는 상태에서 너무 이걸 올려버리면은 이걸 다 올려버리면 또 못 나오면 안 되거든요. 일단 이걸 쓰시고 좀 상황을 보시고, 웬만하면 이거 안 만지도 다 될 거예요. 여기 부분하고 좀 많이 이렇게 따랐죠, 그죠? 많이 이렇게 보니까 딸 거잖아요, 그죠? 여기는 색깔이 안 변해.
그러니까 여기 들어오는 입구거든요. 앞쪽에서. 앞쪽에 들어오는데 여기서 빨리 수출을 밀어내든지 해야 되는데 이게 바깥으로 안 나오고 이런 게 안으로 다 기어가 버려요. 선별체 밑으로. 이게 선별이 안 되고 양이 많아지니까 이게 여기 나오는 게 거의 별로 없어요. 안 나와요. 이제는 틀려요. 왜냐면 제가 빨리도 끌어내지만 잘랐기 때문에 잘게 한 30mm, 80mm 나오거든요. 금불이요. 금불락지가. 그러면 거기 어차피 바람으로 밀어내고 뒤로 다 나오게 돼 있어요. 이게 여기 강진에 3년 전에 강진 국제 대리점에 이거를 하나 다 새 거예요. 필요해요? 우리 실 많습니다. 이거를 달 때는 건조기 뒤에 빼면은 금불락지가 엄청나게 양이 많았는데 우리 거 달고 나서는 금불락지 양이 줄었답니다. 거기 원인이 뭔가 하면은 우리가 이거 한 것도 배를 비잖아요. 금불을 바깥에 다 빼내야 돼요. 바닥에 깔아야 돼. 그래, 이 곡물 탱크를 올르는 거는 양이 적어야 되거든. 금불락지가 안 들어와야 되거든. 그러니까 건조기 넣고 돌렸을 때는 안 나오는 거예요, 뒤에. 왜? 이미 하면 여기서 다 빼냈기 때문에 알곡만 오르기 때문에. 예, 그거예요. 이게 한 5가지를 잡아줘요. 선별하고 나락이 뒤로 나오는 거하고 또 벨트 같은 거 안 타고. 여기서 빨리 금불을 빼내버리면은 여기 꽉 차버리거든요. 금불이 꽉 차버리잖아요. 그러면 미탈리 또 생기고 이 쇠도 빨리 따라버려요. 숨도 빨리 딸고. 여기 치는 금불을 빨리만, 얘가 빨리, 이게 왜 이렇게 삐딱하게 있나 하면은 이게 이제 다른 데는 드문드문 이렇게 지기자고로 돼 있잖아요. 여기는 이렇게 옆에 삐딱하게 돼 있죠. 이게 금불을 넣어주는 역할이에요. 저 안으로. 여기서 하면 탈곡은 여기서 이미 다 끝났거든. 여기서 다 끝나는 게 아니라 3분의 2 지점 안에는 하면 다 끝나버려요. 여기는 금불을 저 안으로 넣어주는 역할이에요. 요게 금불락지를 처리통 넣어줘야 되잖아요. 이게 여기서 안 넣어주면 어디로 떨어지면 흔들째 떨어지면 선별이 더 나빠지는 거라. 여기에 넣어주기도 하고 짚에 얹히는 거를 짚이 생즙이 이렇게 빠져나가잖아요. 그죠? 그 얹히는 알곡을 털어주는 역할 같이 해줘. 금불도 금불락지도 넣어주고 알곡이 짚에 얹힌 걸 털어주는 역할도 해주고. 예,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빠져나가잖아요. 그때 이제 그걸 해주거든요. 예. 이렇게 거리 들어가서 빨리 잘라내야 되는 거라. 그래야지 계속해서 뭐 작업을 하면 들어오는 양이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들어오는 양도 있지만 나가는 양이 비율이 맞아야 되는데, 들어오는 양은 6조씩 이게 엄청나게 양이 많은데 나가는 게 적기 때문에 여기가 문제가 생기는 거라. 복잡하게. 이제 털 못 씁니다. 예, 써보시면은 제가 말했는 게 그 정답이 그거 다 있어요. 예. <laughs> 이 벨트 이거 꼭, 이거 벨트 꼭 당기셔야 됩니다. 밑에 거. 예, 그거 안 당기면은 여기서 짚이 말리더라고. 이 통이 망을 감아버리더라고. 예, 이제 거래 일은 없지. 이제.
이 껍질 같은 것도 새 걸로 갈아쉬가지고 작업을 했는 것 같아요. 사용하는 건 많이 안 사용 안 했네. 이거 보면 이거 다 딸거든요. 그리고 통이 찌그러지고,
처음에는 뭐가 흙이 막, 어디 다른,
통이 막 찌그러지고 있는데 그런 건 없네. 아주 성분을 깨끗하게 쓰시고 해서 문제 있는 건 없습니다. 한번 돌려볼까요?
아니요, 지금 안 돌린대요.
아니요, 손으로 예, 한번 돌려보지. 아니, 놔주세요. 저 소리 나나 안 나나 한번 보기. 이거,
왜 안 돌지?
벨트가 걸려 있어서 그래.
아,
예. 한 바퀴는 원래 기계를 돌려줘야 되는데. 잠깐만. 시동 안 되지?
시동은 돼요.
아, 제가 해볼게. 내려와, 내려와. 뚜껑 닫고. 배에 그리스. 다 묻었. 어? 배에 그리스 다 묻었다. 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 더.
네.
카메라 한번 보. 이거 큰 고장이 아니고 텐션이 내려가진 않아서 그래.
음,
예. 뭐 혹시 닿는 데가 있는가 없는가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돌려보는 게 많이 좋아져요. 이거 달면은.
음,
여기 일단 들어오는 것 때문에 여기 쓸모없는 금부락지 때문에 여기가 지장을 줘서 문제가 생기는 거지. 여기 들어왔는 것만 여기 있는 기계가 있고 없는 기계가 있어요. 구보다 대동은 여기 없어요.
음,
이게 근데 흔들치가 이만큼 넓어.
음,
굉장히 커. 바닥에서 선별 다 하도록 만드는데 얘는 요거 좁은 미성 이게 있으니까 그나마 땅에 여기 바닥에 안 떨어뜨리고 이게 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 금부락지를 바깥으로 빼내는 역할. 이제 나락도 덜 나오고 부하도 안 걸리고 좋아요. <laughs> 그게 100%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